안녕하세요. 진일경 목사입니다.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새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역대상 27장 1절에서 34절까지 있는 말씀이고요. 제목은 군대와 행정과 재정 조직입니다. 이제 6월 마지막 주 새벽 묵상도 다시 마쳐갑니다. 이번 주 새벽 묵상을 읽으면서 성전을 조직하는 것들 때문에 그리 재밌는 이야기, 스토리가 아니어서 좀 재미없을 수도 있었겠는데요. 오늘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시는지 오늘 이 시간에도 귀 기울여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전 제도를 세운 다윗은 이어서 군사와 행정 조직을 정비하게 되는데요. 군 지휘관 12명을 세우고 지방에는 12지파에서 선출한 12명의 지도자, 즉 영도자를 세웁니다. 다윗이 군대를 이끌 지휘관을 세우는 장면입니다. 이들은 1년에 한 번, 한 달씩 순번을 따라서 상비군으로 복무하는데요. 그들이 지휘해야 하는 군대의 인원은 각각 24,000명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다윗에게 충성한 32분대에 소속된 용사입니다. 이스라엘 각 지파 영도자의 명단이 또 소개되는데요. 다윗은 지방에 중앙 관리를 파견하지 않고 각 지파에서 사람을 등용합니다. 12지파 중에서 갓과 아셀은 생략되고요. 레위 지파에서 따로 아론의 가문이 12지파와 동등한 지위로 등장합니다. 당시 다윗이 군대 복무를 위한 인구조사를 실시했지만 주님의 진노하셨기에 인구조사를 끝마치지 못하고 실록에도 기록되지 않습니다. 다윗은 나라의 곳간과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들을 세우고 왕을 보좌하며 조언할 고문과 서기관을 또한 임명합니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다윗의 모사가 되고요. 요압은 군대 총사령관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의 영도자 명단에 갓과 아셀 지파 이름이 빠졌습니다. 대신 아론 지파가 등장하고 므낫세 지파가 둘로 나뉘는데요. 약속이 성취되는 과정에서 하나님 나라의 지분을 배로 받기도 하고 가진 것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죠. 우리 신앙도 답보와 태보를 반복하다가도 열매도 보지 못하고 사그라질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또한 다윗은 나라의 곳간을 맡은 일에 맞는 일에 이방 사람을 중용하는 일을 하는데요. 오빌은 이스마엘 사람이고 야시스는 하갈 사람입니다. 다윗의 이러한 파격적인 인사는 하나님 나라가 이방 사람들에게도 열려있음을 보여줍니다. 교회의 문이 모두에게 열린 것처럼 공동체를 섬기는 일도 헌신하려는 마음을 가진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성전 봉사자들을 조직하고 직무를 재정비한 후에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군대와 행정조직을 재편하고 강화합니다. 더불어서 왕실 재산 관리자들과 참모들을 임명하고요. 명실상부한 신정 왕국의 기틀을 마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왕이심을 보여주는 것이죠. 다윗은 그 왕권을 가장 효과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 그냥 애쓰기 위한 오늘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은 12명의 지휘관 아래 2400명씩, 아니 24,000명씩의 12반의 상비군을 편성해서 1년에 한 달씩 교대로 복무하며 나라를 지키도록 했습니다. 군인들은 한 달간 복무를 제외한 나머지 기간에는 생업에 종사할 수 있었지만 군인 신분 유지해야 했죠. 소명의 자리는 늘 영적인 격정지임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지방 행정관들을 세워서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게 했고요. 특히 중앙에서 행정관리를 파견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파의 사정을 세심히 고려해 각 지파에서 신임받은 자들을 중용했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며 하나님 나라를 구현했습니다. 왕실 소유의 농지와 가축과 국고를 효율적으로 관리해서 세금 부담을 줄여주었고요. 자국인과 타국인을 가리지 않고 능력과 특성에 따라서 폭넓게 인재를 등용하였고요. 그리고 왕실 국고와 재정 관리를 맡기는 파격적인 등용 인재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공의와 공평을 이루는 조세와 인사정책이 실현되기도 했죠. 다윗 왕궁은 여러 실수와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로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든든히 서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운명은 하나님께 달렸지만 왕으로서 국가의 국방과 행정과 재정 시스템을 잘 구축한 이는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의지와 전문성 구비가 양립되어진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는 것과 국가 시스템을 전문적이고 효율적으로 구축하는 것이 양립 가능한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공동체 구성원들이 서로 조언하고 격려하며 함께 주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들 또한 공동체 되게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